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강진아입니다. 날씨가 좀 흐렸어요. 바람은 많이 불고 비가 올라나? 아유, 바닷물이 지금 파란데 지금 깜깜해가지고 그러는 거야 지금 이게. 에? 자, 삼십 분이면 도착해요. 저기 다 왔습니다 거의. 자, 보시죠. 제주도 저기. 예. 아, 오늘 껌껌할 때 도착하는구나. 네, 이게, 자, 저기 이제 제주도 엄청 커. 서울의 세 배네. 한 바퀴 돌려면 백팔십 킬로미터야, 백팔십 킬로미터. 예? 제주도가 보니까 껌껌하네. 비 오네. 아, 날씨가 완전, 완전히 개박살 나네, 날씨가. 이 날씨만 아니면 참 좋은데, 이거 완전 이거. 예? 아, 진짜. 그래도 좋아요. 자, 이 넓은 바다를 보면서 여러분께 이 마음을 다 던져 날려 드리겠습니다. 에이구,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난 미륵이다. 미륵의 세계로 갈 것이다. 부처님 마음으로 갈 것이다. 자, 따라들 해라. 옴마니 판매호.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아, 쓸어버려. 제주도는 이 김두한이가 접수한다. 쓸어버려. 쳐라. 하이. 뭐야 뭐. 아이. 하하이. 저 가까이 보이네. 제주도. 에휴, 내가 저기서 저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될 텐데. 에? 벌겠지. 벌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카메라 출동. 아, 저기도 보이고. 에휴, 돈 많이 벌게 도와주세요. 부처님께 비나이다. 아, 제주도 보이죠, 저기? 멀리에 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하. 아, 참. 많이 달려왔습니다. 많이 달려왔어. 정말로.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달려왔어. 대한민국 넓어요. 네. 아이고. 대한민국 만세! 만세! 아, 멀리 한라산도 보이네. 아유, 날씨가 개판이라 오늘 완전히 개박살 났어. 어? 아유, 책임감이 있어야지. 에이. 책임감 있게 살아야지.
에이. 강진아, 여기서 이제 마무리 끝나게 하면 아우 춥다, 돌아가겠다. 그래. 안녕히 계세요. 좋은 촬영 또 부탁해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태양아 고맙다. 화이팅 힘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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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커트. 알았어.